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우리가 스승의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참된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하고 그 예수님을 본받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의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곳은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입니다. 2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예수님이 가신 그 베데스다라는 곳은 행각이 다섯이 있다라고 합니다. 행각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벽이 없고 기둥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지붕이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거닐 수 있는 곳인데 행각이 다섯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공간이 생각보다 넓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근데 그곳에 많은 사람들, 특별히 많은 병자들이 모이게 됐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4절 때문에 그런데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아멘. 그것은 바로 물의 움직임이 우리 천사를 통해서 가끔 일어나게 되는데 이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그 모든 어떤 병에 걸렸든 낫게 된다고 하는 이야기가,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진 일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여러분께서도 병에 걸려보시고 또 여러분 지인들 중에서 큰 병을 걸려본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그것이 낫고 안 낫고도 중요하지만 내가 지푸라기라도 짚는 심령으로 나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것이 정말로 깊은 병 가운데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심정일 것입니다. 그 당시에 변변한 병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병들을 고칠 수 있는 의사들도 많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큰 불치병이나 큰 병에 걸렸다고 한다면 이 병은 그 사람을 옥매게 하고 평생 동안 고통하게 되는 큰 어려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 연못이라고 하는 곳에서 천사가 물을 동하게 할 때 들어가면 낫는다고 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희망을 두고 모이게 된 것입니다. 많은 병자들, 맹인들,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등 그 당시에 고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아갔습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그 말은 히브리어로 은혜의 집을 의미합니다. 소망을 잃었던 그들에게는 정말로 은혜의 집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있다고 하는 그곳에 병으로 인하여 오랫동안 고통하고 있는 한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누굽니까? 38년 동안 병을 앓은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한 병을 38년 동안 앓아 누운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만약에 이 사람이 20대에 이 병을 앓았다고 한다면 이 사람의 나이는 58세가 될 때까지 계속 병을 앓은 것입니다. 젊은 청춘의 시절 때부터 아파서 중년에 이를 때까지 계속해서 병을 앓은 것입니다. 만약 이 사람이 30대에 병을 앓았다고 한다면 현재 68세가 될 때까지 그 병을 계속해서 앓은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곳에서는 어떤 사람을 설명할 때 누구누구의 아들, 또 어떤 일을 하는 사람, 어떤 직분을 가진 사람이라고 설명하게 돼 있는데, 오늘 성경에서는 이 사람에 대한 이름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설명하고 있지 않고 38년 된 병자라고 소개하는 것을 보면 이 병이 얼마나 끈질기게 그 사람을 삼키고 고통스럽게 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등장하시게 됩니다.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가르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지식을 가르치시기도 바쁘실 텐데 예수님께서 친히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이 38년 된 병자의 상황을 알게 되셨습니다. 그 병이 오래되었고 주님께서 참으로 그 사람의 형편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복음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네가 낫고자 하느냐. 6절에 이 말씀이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님께서 물어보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38년 된 병자, 그 마음의 소원이 단 한 가지. 주님, 어떻게 하면 이 병이 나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모든 질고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나의 젊은 시절부터 내 이 장년에 이르기까지 내 모든 삶을 빼앗아 버린 이 병이 낫고 싶은데 내 눈앞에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내가 낫고자라고 물어봤다고 한다면 당연히 우리는 외마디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네, 주님, 저 낫고 싶습니다. 이 병에서 놓임을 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38년 된 병자는 우리가 기대하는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했을까요? 병을 낫는 거에 대해서는 이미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낫고자라고 얘기했을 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내가 10년 동안 앓았을 때, 20년 동안 앓았을 때, 30년 동안 앓았을 때 누군가 다가와서 낫고자 하냐, 그리고 고쳐준다라고 얘기했으면 네, 낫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실망이 되고 또 실망이 되고 또 실망이 되고 나니까 낫고자 하자고 하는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속에는 더 답답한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여기 이 전설처럼 정말로 이 물가가 동할 때 내가 가장 먼저 한 번만이라도 들어갈 수 있었으면 빨리 병을 나을 수 있었을 텐데 나는 그곳에 가지 못했어. 왜 그 누군가가 나를 그곳에 넣어주지 않았을까? 조금이라도 빨리 넣어줬으면 내가 10년 만에, 3년 만에 빨리 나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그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은혜의 집이라고 불렸었던 베데스다 연못의 규칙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낫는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첫 번째로 들어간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첫 번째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많이 아픈 사람? 못 들어갑니다. 다리가 건강하고 그나마 힘이 있는 사람이 물이 동하는 순간 뛰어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나마 움직이는 거동이 가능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나마 누군가가 찾아와서 가족이나 주변에 도움이 있어서 이 사람을 들어 올려서 첫 번째로 넣을 수 있는 그 사람이 그 베데스다 연못에 전설로 내려오지만 그 은혜라도 그 도움이라도 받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 연못, 은혜라고 생각했던 이곳도 알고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그 헛된, 우리에게 확신을 주지도 못하는 그 이야기들의 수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걸고서, 그리고 그 병자들 가운데서도 건강한 사람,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만 그곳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가 역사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전설들이 이루어가는 그곳에 모든 사람들이 목매어 있는 것이고, 이 38년 된 병자도 그 가운데서 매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38년 된 병자는 결국은 어떤 것을 보았을까요? 나보다 먼저 사람들이 뛰어 들어가는 모습, 나보다 건강한 사람, 그나마 그 병자 가운데서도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 연못으로 뛰어 들어가는 모습을 30년 동안, 어느 정도 기간이 있는지 모르지만 오랜 기간 동안 봐왔을 것입니다. 그 마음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져서 아마 그 속에 이 말이 있을 것입니다. 나는 왜 첫 번째로 들어가지 못했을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느 곳에 나타나신 것입니까? 진리를 가르치시고 참된 하나님의 현현이신, 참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어디에 서 계신 것입니까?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헛된 전설의 얘기처럼 물을 동하기 위해서 그 한복판에 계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은 움직이지 못하여서, 그리고 병자들 가운데서도 연약함으로 인하여 첫 번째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연약한들 중에서도 연약한 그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낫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주어주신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은혜는 은혜 받을 만한 사람들이 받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들도 거짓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던 첫 번째로 동하는 곳에 가는 것이 그 메시지가 그 잘못된 메시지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그 연못의 한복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계신 곳은 가장 연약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도움이 필요한 그곳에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누가 이 하나님과 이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있겠습니까? 아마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목사님, 저는 그간에 너무 한 일이 없어서, 너무 연약하여서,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없어서 저는 은혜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앞에 있는 사람들 혹은 은혜 받을 만한 사람들이 은혜를 받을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너무 부끄러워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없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까? 예수님이 계신 곳은 가장 연약한 그 한복판에 주님께서 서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사람을 바라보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곳에 서 계심으로 인하여서 그 베데스다 연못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깨부셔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가 허황된 이야기라는 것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는 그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공평하게 임한다는 것을 주님께서 친히 그 몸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는 이 일들은 또 놀라운 일들로 이어지게 되는데 우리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나니라. 이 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예수님께서 나으라고 하는 이런 선언이 없이 가까이 계신 것만으로도 그 38년 된 병자가 낫게 됩니다. 근데 이 일은 또 새로운 일을 만들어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있었던 또 다른 거짓된 틀들을 새롭게 하는 역사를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안식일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주님께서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그 당시에 안식일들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고치고 회복하는 일조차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놀라운 생명을 살리는 일을 안식일에 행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을 바로 잡아주신 것입니다. 안식일이 무엇인지 바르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일의 핵심은 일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본문을 그대로 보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안식일의 그 정신을 알 수 있는데, 우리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11절에 이 안식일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엿새 동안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만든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휴식하시면서 쉬시면서 그것을 온전히 누리고, 그리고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구별하신 것입니다. 안식일의 가장 큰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 쉬심처럼, 그 창조를 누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안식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안식일을 통하여서 무엇인가를 하지 말라는 것이 중심이 아닙니다. 하지 말라는 명령을 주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라고 안식일에 무엇인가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 명령들을 온전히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지식의 한계와 여러 가지 마음의 어려움들, 그리고 그 가운데 있었던 전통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말씀의 뜻을 올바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안식일을 누군가를 묶고 누군가를 고통스럽게 하는 율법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것을 통하여, 안식일에 고치시는 것을 통하여 이 안식일은 생명을 얻는 곳이고 참된 소망을 가지며 나아가는 날임을 이 땅 가운데 또 그곳에서 선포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참으로 온전한 진리를 통하여서 모든 거짓과 또 묶임들을 자유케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계신 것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얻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그 베데스다의 연못처럼 그 첫 번째로 들어가는 그 경쟁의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의 청소년들은 학원만을 바라보며 좋은 대학교만을 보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 대학교에만 들어가면 난 행복할 거야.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제끼고 거기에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떤 청년들은 큰 기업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 어른들은, 장년들은 내 삶 가운데 참으로 안정된 기반을 줄 것은 어딜까라고 하면서 세상이 가르치고 있는 많은 가르침을 받으며 그것을 붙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경쟁하면서 들어가지 못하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자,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한 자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은 참으로 주님의 은혜와 그 진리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니 연약한 자들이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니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세상의 가치관을 주의 진리로 가르치시고 온전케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청소년들이 대학교를 위해, 또 청년들이 큰 기업을 향해서, 어른들이 안정된 삶을 기반을 향해서 달려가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이, 우리의 구원이 어디 있냐라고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구원으로 여기지 못했습니다. 전설에 자신의 인생을 드렸습니다. 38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들을 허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 헛된 그 이야기에, 세상의 이야기에 많은 영혼들이 그곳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멈출 수 있는 유일한 곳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외에는 예수 속에 구원이 있음을, 참된 인생의 안정감은 돈에 있는 것이 아니요, 큰 기업에 있는 것이 아니요, 좋은 대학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주의 말씀과 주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는 주 예수를 믿을 때 나타난다고 하는 이 생명의 복음은 교회만이 전할 수 있는 참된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의 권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서 이 말씀은 진리 가운데 선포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가운데 희망 잃은 사람, 어디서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까? 교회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낙심하고 절망한 사람, 나는 하나님이 버린 사람은 아닐까라고 하며 오랜 동안 38년 병자가 고통하고 있었던 것처럼 매여 있는 그 영혼이 어디에서 회복을 얻을 수 있습니까? 주의 말씀이 있는, 주님의 임재가 있는, 주 예수의 이름이 선포되는 교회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진리의 전입니다. 세상의 허탄한 가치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능력이 교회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있습니다.
인생의 참된 스승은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은 어느 때보다 이 시대 가운데 필요합니다. 바라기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 말씀 가운데 우리의 허탄한 우상들과 허탄한 가치관들이 주님의 은혜로 바뀌어지고 우리 진리 되신 주님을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누가 팔복의 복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참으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 놀라운 팔복의 복을 누군가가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것은 교회만이 할 수 있습니다. 교회만이 이 시대 가운데 소망과 참된 가르침을 가르칠 수 있는 주님의 집이요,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은혜가 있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진리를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방황하고 있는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이 진리가 있으니 낙심하지 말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그 안정감을 누리고 달려가라고 격려해 주십시오. 그리고 방황하고 있는 많은 인생들에게 연약하고 가난하여도 구원받을 수 있음을 알려주심으로 인하여서 이 땅 가운데 참된 소망이 예수님 가운데 있음을 알려주시는, 또 그 은혜를 또한 우리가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